브라운하고 비슷, 어, 브라운도 있는데 카키빛이 도는 아이. 원래 카키로 나온 아이인데 브라운 계열도 돌거든요. 어, 색상 너무 고급스러워. 그리고 바지가 어, 사방 스판이야. 어, 그래서 우리 언니들 진짜 어, 요렇게 이렇게 바지 잘 안 보일까봐. 바지 요 색상이 언니들. 어, 그런데 허리에 텐션감이 있어. 우리 여름에 바지들 언니들 어, 오, 오, 육십육인 언니들이 오도 맞다고 제가 했던 바지 있잖아, 언니. 요거 칠십칠은 칠십칠 반까지 가능할 것 같고, 육십육은 육십육 반 언니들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허리에도 이렇게 텐션감 있어. 텐션감 있고, 언니들. 자, 요렇게 기모 들어가 있습니다. 네, 기모 들어가 있어요. 똑같은 걸로 청바지도 있고 요색도 있는데 우리 청바지들은 좀 많이 어, 있어서 또 그게 기모일 때 어, 산 언니들도 있고. 자, 요렇게 언니. 브라운하고 비슷, 어, 브라운도 있는데 카키빛이 도는 아이. 원래 카키로 나온 아이인데 브라운 계열도 돌거든요. 어, 색상 너무 고급스러워. 그리고 바지가 어, 사방 스판이야. 어, 그래서 우리 언니들 진짜 어, 요렇게 이렇게 바지 잘 안 보일까봐. 바지 요 색상이 언니들. 어, 그런데 허리에 텐션감이 있어. 우리 여름에 바지들 언니들 어, 오, 오, 육십육인 언니들이 오도 맞다고 제가 했던 바지 있잖아, 언니. 요거 칠십칠은 칠십칠 반까지 가능할 것 같고, 육십육은 육십육 반 언니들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허리에도 이렇게 텐션감 있어. 텐션감 있고, 언니들. 자, 요렇게 기모 들어가 있습니다. 네, 기모 들어가 있어요. 똑같은 걸로 청바지도 있고 요색도 있는데 우리 청바지들은 좀 많이 어, 있어서 또 그게 기모일 때 어, 산 언니들도 있고. 자, 요렇게 언니.